어, 한편으로는 또 그 제왕적 대통령제가 그 제왕적 대통령제가 유지가 되고 있고 또 여당이 다수당인 그 점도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 국회의 어떤 견제 기능이 약화되지 않을까 이런 우려가 나오는 것도 사실인데.
어, 압도적 국회 다수 의석에 어, 안 그래도 대통령 권한이 큰데 문제 아니냐. 근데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이게 바로 국민의 선택이라는 것입니다. 어, 국민들이 민주당 국회의원 또는 민주당 대통령 후보를 선택한 것은 아, 무지하게 좋다라는 것도 있겠지만 저쪽 말고 이쪽, 이런 비판적 지지도 있죠. 저는 여대 야소는 우리 국민께서 선택하신 건데 그거를 당신들의 문제다라고 지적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해요. 내년에 당장 또 심판이 기다리고 있죠. 우리가 잘못하면 또 심판 당할 겁니다. 평가받겠죠. 잘못하면 바꾸겠지요. 현재 상태가 압도적 다수의 그 대통령까지 민주당이니까 문제다라는 지적 자체는 저는 그리 적절하다고 생각되지 않습니다.